최근 케이팝은 자기애 컨셉에 주목하며 세계관을 만들어 가고 있는데요. 여러 유형의 사랑들 속에 유행처럼 나르시시즘에 열광하는 이유는 뭘까요? 자신의 우월함을 과시하여 본인의 매력에 빠지게 하는 자기애적인 사랑은 어떤 요인에도 얽매이지 않는다는 면에서 요즘 세대가 공감하기 좋은 스토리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가사 전반적으로 잘난 나가 깔려있는 케이팝 속 자기애를 보여주는 노래들을 소개하려 합니다. 아이브, 이집 Love Dive는 원하면 감히 뛰어들어, Narcissistic, My God I Love It, 숨 참고, Love Dive 등 자기애를 가장 잘 다룬 대표곡 중 하나인데요. 나르키소스 이야기를 가사에 그대로 담고 있으며 데뷔곡 일레븐 가사 역시 내 앞에 있는 너를 그 눈에 비친 나를 사랑하게 됐거든 이라는 가사로 연결된다고 합니다. 삼 집 After Like에서는 자신감 넘치는 사랑을 가사로 담아 Love Dive의 자기애 컨셉에 연장선에 놓여 있다고 하는데요. 흔히 엠지세대 및 현재 천이십 세대의 가장 큰 관심사이자 워너비 소재인 아이브의 자기애 컨셉은 매우 성공적인 성과를 냈다고 합니다. 있지, 워너비, 스니커즈 등 나올 때마다 히트곡을 내놓으며 데뷔 후 지금까지 줄곧 같은 주제를 노래하고 있는 있지, 아이씨, 워너비, 달라달라는 주변 눈치 보지 않는 지금의 내가 좋다는 당당함을 노래했는데요. 자기 자랑을 하는 가사는 흔한데 있지의 당당함은 귀여운 느낌이 강하죠. 특히 데뷔곡이었던 달라달라는 철들려면 멀었다는 언니들에게 철들 생각 없어요. I love myself, 남들의 시선 중요치 않아. 내 스타일이 좋아 그게 나니까 등 있는 그대로의 자기애를 보이며 엠지세대의 발랄함을 보여주었습니다. 마마무, 내놓았던 노래들이 엄청난 히트를 치면서 컨셉의 장인이라고 할 수 있는 마마무는 유행에 밝고 개성이 강하다는 뜻의 힙을 사용하여 우리는 역시 힙하다라는 가사로 꾸준히 상승세를 보이는 자신들의 인생을 과시해 자신을 향한 자기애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투애니원, 독보적인 캐릭터로 실력파 그룹이었던 투애니원은 수많은 곡을 히트시켰는데요. 그중 내가 제일 잘 나가는 우월함을 직접 드러낸 가사로 가치를 논하자면 나는 billion dollar baby, 아무나 잡고 물어봐. 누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로 당당함을 나타내었고 그 당시 할 수 없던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에스에프나인, 에스에프나인의 여섯 번째 미니앨범 나르키소스의 타이틀곡 예뻐지지 마는 앨범 제목에서 보여주듯 나르키소스 신화를 바탕으로 뮤비에서도 물결과 조각난 거울을 사용하였는데요. 가사 속 너는 연인을 지칭하는 게 아닌 자신의 또 다른 자아로 자신의 아름다움에 반한 소년이 거울 속에 비친 자신에게 지금도 충분히 예쁘니 더 예뻐지지 마라고 말하는 자기애를 담고 있습니다.
포미닛 Hot Issue, Music, Volume Up, 이름이 뭐예요 등 많은 곡을 히트시킨 포미닛. 그중 미니 앨범 이집인 허는 자기애 컨셉으로 마음 가는 대로 움직이겠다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난 내 맘대로 내 멋대로 해. 누구보다 내가 I'm on the top이라는 가사로 누가 뭐라 해도 나는 당당하다는 것을 표현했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이상 꿀재미슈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